2026년 대한민국 국운이 폭발한다. 2026년 병오년은 국운의 흐름이 점차 밝아져 그 방향이 밖으로 드러나 확산되는 해로 읽힌다. 병오년은 43번째 일주로 천간지지가 모두 화의 기운에 놓여있어 분위기가 달아오른다. 천간의 작용은 지지의 상황에 따라 힘을 얻고 때로는 누그러지며 차이가 서서히 드러난다. 병화가 오화에서 제왕의 자리에 머무는 모습으로 세력이 모여 형국이 또렷해진다. 화의 기운이 왕성해질수록 가려졌던 장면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 사회 전반으로 번지는데, 이제 대한민국의 오행은 목이 아닌 화로 보아야 한다는 설명 또한 다시 떠올릴 만하다. 목의 다음 단계가 화로 이어지듯 대한민국 역시 병화의 모습으로 옮겨가는 중이다. K컬처와 음악, 영화, 드라마, 반도체와 자동차, 조선과 방산까지 외연이 넓어진다. 이는 국운 상승을 넘어 세계 속에서 존재감을 분명히 새겨가는 모습으로 이어지는데, 대한민국은 지금도 선진국이며 2026년은 초강대국으로 도약하는 원년으로 기억될 것이다.